그대 겨울에 공릉동에 오시면. 김재천. 그대 겨울에 크리스마스처럼 공릉동에 오시면 하늘이 열려 하얀 눈 쏟아지는 날 흰옷 입고 공릉동에 오시면 그날 우리 사랑해요. 순눈 밟으며 눈보다 더 희게 사랑해요. 그대 긍정의 힘으로 가만히 공릉동에 오시면 사랑을 모르는 사람들처럼 누구보다 뜨거운 사랑. 그대 자유로 공릉동에 오시면 입김 불며 커피 다 마시고 우리 밖으로 나가 배철로 위로 걷다가 미끄덩 눈 위에 눈으로 쌓여요. 지난 가을 뿌렸던 낙엽들의 흔적을 금어지어 허접하지 않은 어떤 의미로 그대 공릉동에 오시면 아무려면 어때요? 쏟아지는 눈 밟으며 하늘로 가요. 돌아오지 않아도 좋을 하늘로 두근두근 가요. 서툴면 서툰 대로 우리 손잡고 하늘로 가요. 서툴면 서툰 대로 우리 손잡고 하나뿐인 사랑을 해요. 거짓말 같은 사랑을 해요. 공릉동 끝에서 하나뿐인 사랑을 해요. 거짓말 같은 사랑을 해요. 여기 공릉동 끝에서.